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권력의 향방을 가를 한 해가 시작됐다. 그리고 한 가지 예언이 세상에 던져졌다. 꽃뱀과 두꺼비가 맞붙는 해. 이것은 단순한 우화가 아니다. 국선원 원장 임선정이 전한 을사년 국가운세. 그녀가 예측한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운세는 평범한 한 해와는 거리가 멀었다. 그녀는 말했다. 이 해는 화려하지만 불안정하며 강자와 약자가 뒤바뀌는 해가 될 것이다. 한쪽은 화려한 외면과 치밀한 전략으로, 다른 한쪽은 투박하지만 끈질긴 생존력으로 맞선다. 그리고 그 충돌이 끝난 자리에는 완전히 새로운 질서가 남게 될 것이다. 우리는 이 예언을 분석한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과연 이 나라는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임선정 국선원 원장이 전한 을사년 국가운세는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이 거대한 변화를 맞이할 것임을 경고하고 있다. 그가 예측한 올해의 구는 세 가지 핵심 개념으로 정리된다. 첫째, 화사투섬지운, 꽃뱀과 두꺼비가 맞붙는 형상, 강한 세력 간의 충돌이 극심해지는 해. 둘째, 대재무용지상, 큰 재능이 있어도 쓸모가 없는 형상, 능력 있는 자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무기력한 상황이 반복된다. 셋째, 궁박수, 궁지에 몰린 상황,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굳은 의지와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이 필요하다. 예언의 해석은 분명하다. 올해 대한민국은 정치적, 사회적으로 거대한 충돌과 격변을 겪게 될 것이며 능력이 있어도 힘을 쓰지 못하는 무기력한 권력과 정체된 정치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꽃뱀과 두꺼비, 이 상징은 대한민국 정치의 두 축을 의미한다. 한쪽은 화려한 전략과 강한 카리스마를 가진 세력, 다른 한쪽은 눈에 띄지 않지만 버티면서 기회를 엿보는 세력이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판은 이 두 존재가 정면으로 맞서고 있는 형국이다. 꽃뱀과 두꺼비가 맞붙는 해. 이 예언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 두 상징이 가리키는 존재는 누구인가? 현재 정치권을 보면 꽃뱀과 두꺼비의 대립 구도가 명확해진다. 두꺼비, 윤석열 대통령, 꽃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꽃뱀, 날카롭다. 겉으로는 매혹적이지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선 물불을 가리지 않는다. 치밀한 전략, 강한 생존력, 그리고 독을 품은 공격성. 정치적으로 보면 현재 야권을 이끄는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의 모습과 닮아있다. 반면 두꺼비는 전혀 다른 존재다. 화려함도 빠른 속도도 없지만 묵묵히 버티며 생존하는 강한 힘을 지녔다. 누군가에게 짓밟혀도 끝까지 살아남으며 최악의 상황에서도 생존 전략을 세우는 존재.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 구도를 보면 이 두꺼비의 모습이 윤석열 대통령과 여권의 상황과 겹쳐진다. 현재 윤석열 정부는 탄핵 정국과 계엄령 논란 속에서 사면 초가에 몰려있다. 강한 반발과 저항 속에서 그는 과연 이 싸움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한편 야권의 반격은 더욱 거세지고 있다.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을 결집하며 이번 탄핵 정국을 정권 교체의 기회로 만들려 하고 있다. 이 싸움의 결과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점은 꽃뱀과 두꺼비의 싸움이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짓는 핵심이 될 것이라는 점이다. 이제 질문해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 싸움에서 살아남을 것인가? 아니면 꽃뱀의 전략에 의해 몰락할 것인가? 꽃뱀과 두꺼비의 싸움이 한창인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임선정 원장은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을 궁박수, 즉 궁지에 몰린 운세라고 풀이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 윤석열 정부는 탄핵 정국 속에서 가장 치명적인 위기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예언은 또 다른 메시지를 던진다. 궁지에 몰렸을 때야말로 강한 정신력과 전략이 빛을 발할 때라는 것이다. 즉, 윤 대통령이 이 위기를 정면 돌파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 야권은 탄핵을 밀어붙이고 있으며 국내외 정세 또한 윤 대통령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그러나 예언 속 두꺼비는 단순한 희생양이 아니다. 두꺼비는 강한 생존력을 가진 존재다. 궁지에 몰릴수록 더 단단해진다. 윤 대통령 역시 단순히 밀려나지는 않을 것이다. 강한 결단력과 전략을 활용하여 이 위기를 반전시킬 가능성이 있다. 만약 윤 대통령이 이 탄핵 정국을 돌파한다면 그는 더욱 강력한 지도자로 남을 수도 있다. 그러나 반대로 이 싸움에서 밀려난다면 정권 자체가 흔들릴 수도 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대한민국 정치의 운명을 결정짓게 된다. 또한 예언은 국민의힘의 운세를 두고 비약하는 용이 뛰어올랐다가 다시 물속으로 가라앉는다 고 풀이했다. 꼭 한동훈 전 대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반전을 노리던 국민의힘이 탄핵 정국 이후에는 내부 균열과 갈등으로 인해 힘을 잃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탄핵이 현실화될 경우 국민의힘은 극심한 혼란에 빠질 것이다. 여권 내부에서 차기 대권을 둘러싼 갈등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 윤석열 정부를 지키려는 세력과 새로운 리더를 찾으려는 세력 간의 균열이 커질 수 있다. 그녀는 이십이 대 국회에 대해서도 우레소리만 요란하고 비는 내리지 않는 형국이라고 풀이했다. 즉, 탄핵 정국 속에서 국회는 거대한 목소리를 내겠지만 실질적인 변화는 만들어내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 여야의 극한 대립 속에서 국정이 마비될 수도 있다. 국민들은 정치권의 혼란 속에서 점점 더 피로감을 느낄 것이다. 결국 궁박수라는 예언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다. 대한민국은 지금 벼랑 끝에 서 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여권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정치 지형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탄핵 정국이 끝난 뒤 대한민국 정치권은 또 다른 변화를 맞이할 수 있다. 임선정 원장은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을 두고 대재무용지상, 즉 큰 재능이 있어도 쓸모가 없는 형상이라 풀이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 탄핵 정국이 지나간 후 차기 대권을 노리던 인물들이 힘을 잃을 수도 있다. 즉, 능력은 있지만 현실적으로 대통령이 되기 어려운 상황이 올 수 있다. 탄핵이 현실화되든 혹은 탄핵 정국을 윤석열 대통령이 돌파하든 그 결과가 여권 내부의 권력 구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점은 분명하다. 윤 대통령이 살아남는다면 여권 내에서 차기 대권을 노리는 인물들이 설 자리를 잃게 될 가능성이 크다. 조기 대선이 무산되거나 연기될 경우 대통령 후보군들이 한순간에 정치적 동력을 상실할 수도 있다. 탄핵이 현실화될 경우 여권은 대통령 탄핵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맞이하게 되고 내부 분열이 심화될 것이다. 윤석열 정부를 지지했던 세력들은 새로운 리더를 찾으려 할 것이고 기존 대권 주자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지 못할 수도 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이 싸움에서 살아남든 혹은 밀려나든 여권 내부에서 차기 대권을 노리던 인물들에게는 좋지 않은 흐름이 올 가능성이 크다. 이제 대한민국은 선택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꽃뱀과 두꺼비의 싸움은 끝을 향해 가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살아남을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권력이 등장할 것인가? 탄핵, 정국이 지나간 뒤 정치권은 또 한 번 격변을 맞이할 것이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될 것이다. 이 예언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 정말 대한민국은 거대한 변혁을 맞이할 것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달라.